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벨기에 헹크에서 활약 중인 대한민국 대표팀 스트라이커 오현규 선수가 헹크에서 주전 공격수는 아니었지만 교체로 투입될 때마다 득점포를 가동시키는 활약을 펼치는 등 굉장히 뛰어난 활약을 통해 빅리그 무대에 관심을 받았고, 독일 분데스리가의 슈투트가르트로의 이적이 합의까지 됐었지만 막판에 무산되는 아쉬운 상황을 겪게 됐는데, 독일 키커지에서는 슈투트가르트가 일월 이적 시장에 다시 공격수를 보강할 것이며 오현규 선수가 다시 이적을 추진하게 될 것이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오현규 선수는 이번 여름 이적 시장에서 독일 분데스리가의 슈투트가르트로의 이적설이 정말 강력하게 흘러나왔었는데요. 오현규 선수는 이번 이적을 통해 유럽 축구 이적 시장에 정말 엄청난 소용돌이에 휘말리게 된 셈인데, 일단 뉴캐슬 유나이티드가 이번 여름 핵심적인 공격수인 알렉산더 이삭 선수의 리버풀 이적 사가로 인해 공격수의 영입이 절실한 상황이었고, 뉴캐슬 유나이티드는 슈투트가르트에 닉 볼테마테 선수를 급하게 구천만 유로를 질러서 데려왔습니다. 그리고 슈투트가르트에서는 볼테마테 선수의 공백을 급히 메우기 위해 오현규 선수를 정말 엄청난 오버페이를 질러서 데려오게 됐고, 오현규 선수는 실제로 이적료 합의와 개인 합의까지 모두 마치면서 슈투트가르트로의 이적은 거의 확실시되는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충격적이게도 오현규 선수는 이적에 대한 모든 합의가 완료된 뒤 이적이 무산되는 아픔을 겪게 됐고, 오현규 선수의 이번 이적 실패는 역대 한국 유로파 선수들 중 가장 충격적인 케이스가 아닐 수가 없는데, 독일 빌트지에서는 오현규 선수가 이번 이적 시장에서 슈투트가르트로 이적하지 못하게 된 이유에 대한 비하인드를 전해왔습니다. 브이에프비 슈투트가르트의 여름 이적 시장의 충격적인 결말. 헹크의 스트라이커 오현규가 월요일 새벽 공공 시 삼십육 분에 슈투트가르트에 도착했다. 하지만 그의 이적은 무산되었고 그는 다시 벨기에로 돌아가야 했다. 브이에프비 슈투트가르트가 볼테마테의 대체자로 계획했던 그의 영입은 결국 실패로 끝났다. 오현규는 메디컬 테스트를 통과하지 못했다. 그리고 슈투트가르트는 갑작스럽게 영입이 예정되어 있었던 공격수의 영입 없이 시즌을 맞이하게 되었다. 슈투트가르트의 스포츠 디렉터 파비안 볼게무트는 이적 무산에 대해 빌트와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우리는 오현규 선수에 대해 오랜 시간 동안 검토를 해왔으며 팔천오백만 유로의 뉴캐슬 유나이티드로 이적한 닉 볼테마테의 이탈을 고려했을 때 오현규가 포지션적으로 팀에 효과적인 도움이 될 것이라고 모든 팀원들이 확신하고 있었다. 그래서 빠르게 이적 절차를 실행에 옮겼고 계약 마무리를 위해 그를 슈투트가르트로 초청했다. 그는 이어서 말했다. 현지에서 진행된 대면 협상 과정과 여러 당사자들과의 세부사항 조율 중 점점 더 많은 복잡한 문제들이 발생했고 결국 합의와 선수의 이적이 불가능하게 되었다. 볼게무트는 오현규의 이적 무산에 대한 설명에서 구체적인 이유를 밝히지 않고 다소 모호한 입장을 유지했다. 이는 아마도 한국 국가대표 선수인 오현규 선수를 보호하기 위한 의도로 보인다. 케이알씨 헹크의 공격수 오현규는 구 년 전 십자인대 부상을 당한 적이 있다. 이후 별다른 문제없이 경기에 출전을 해왔지만 빌트지의 정보에 따르면 이번 메디컬 테스트에서 브이에프비 슈투트가르트가 일부 의문점을 가지게 되었다고 한다. 빌트지의 보도에 따르면 슈투트가르트의 의료진은 그의 무릎 상태가 처음 예상보다 심각하다고 평가했고 향후 후유증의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고 판단했다. 이에 따라 슈투트가르트와 헹크는 월요일 오후에 다시 협상 테이블에 앉았다. 벨기에 측 정보에 따르면 브이에프비 슈투트가르트는 원래 오현규에게 이천오백만 유로 이상을 지불할 준비가 되어 있었다. 반면 슈투트가르트 측에서는 늦은 오후에 이적 전체 금액을 최대 이천만 유로 수준으로 조정하려고 했으며 이 과정에서 임대 옵션도 논의된 것으로 알려졌다. 결국 두 구단은 합의에 이르지 못했다. 그 이유 중 하나는 이적 마감일에 헹크가 이미 주전 공격수인 아코로다레를 울버햄튼 원더러스로 이천육백만 유로에 이적시키며 수익이 충분했기 때문이다. 따라서 추가 수익이 절실하지 않았고 이순위 스트라이커인 오현규를 비싸게 팔고 싶어했다. 브이에프비 슈투트가르트는 이적시장 마감일에 마지막 공격수의 영입을 시도했지만 재정적인 기준을 고려하며 결국 영입에 실패했다. 이로써 슈투트가르트는 공격수의 보강 없이 시즌을 시작하게 됐고 오현규는 다시 벨기에로 돌아가 기존처럼 무릎에 문제없이 경기를 뛰며 득점 행진을 이어갈 예정이다. 라면서 오현규 선수가 십자인대가 없을 정도로 무릎 상태가 심각하며 그로 인해 슈투트가르트가 이적료를 깎으려다가 이적이 무산됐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야, 정말 무릎에 십자인대가 없을 정도로 안 좋은 상황에서 어떻게 프로 선수 생활을 하고 국가대표를 하고 유럽까지 진출한 것인지 오현규 선수가 새삼 대단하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오현규 선수 입장에서는 당연히 빅리그 진출이 눈앞에서 무산됐기 때문에 너무나도 안타까운 소식이 아닐 수 없고 큰 상처로 남게 될 수도 있는 정말 너무나도 안타까운 소식인데, 독일 키커지에서는 슈투트가르트가 일월 이적 시장에 다시 공격수를 보강할 것이며 오현규 선수가 다시 이적을 추진하게 될 것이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닉 볼테마테의 공백이 쉽게 메워지지 않을 것이라는 점은 모두가 알고 있었다. 게다가 볼테마테가 슈투트가르트를 떠나 프리미어리그의 뉴캐슬 유나이티드로 이적하게 된 사실이 알려진 시점은 이적시장 마감 직전이었다. 이번 이적은 토요일에 최종 성사되었고 이적시장 마감일인 월요일이 코앞이었다. 이러한 급박한 상황에서 독일컵 우승팀인 슈투트가르트는 가장 먼저 에프씨 아우크스부르크의 알렉시스 클로드 모리스를 노렸다. 하지만 바이에른 슈바벤 지역의 아우크스부르크는 약 이천오백만 유로의 제안을 거절했다. 프랑스 출신 핵심 선수를 이적시장 마감 직전 대체할 수 없다는 판단에서였다. 대안으로 낙점된 오현규, 모든 준비는 끝났었다. 결국 슈투트가르트는 대안으로 오현규를 선택했다. 케이알씨 헹크는 슈투트가르트의 요청에 따라 오현규를 일요일 리그 경기에 출전시키지 않았고 그는 계약 체결과 메디컬 테스트를 위해 월요일 새벽 슈투트가르트로 날아왔다. 계약 조건은 이천이십구 년까지였고 이적료는 이천칠백만 유로에 백만 유로 보너스로 책정되어 있었다. 의학적 문제에도 불구하고 이적 강행 의지. 그러나 벨기에 측은 완고. 비록 과거 십자인대 부상이 있었지만 그 이후 약 구 년 동안 문제없이 뛰어온 오현규. 하지만 메디컬 테스트에서 그의 무릎 상태에 대해 슈투트가르트 측은 우려를 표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슈투트가르트는 이적을 계속 추진하고자 했고 조건을 일부 조정하고자 했다. 그러나 헹크는 이천팔백만 유로라는 원래 요구액에서 한 발짝도 물러서지 않았고 임대 후 완전 이적 옵션 제한 역시 받아들이지 않았다. 결국 이적 마감 약 한 시간 전 협상은 최종 결렬되었다. 헹크 측 실망. 오현규는 겨울 이적 시장을 다시 노릴 수도. 헹크 측은 협상 결렬에 대해 다소 실망한 반응을 보였고 오현규는 팀으로 복귀했으며 오는 겨울 이적 시장에서 다시 매각을 시도할 가능성도 있다.
슈투트가르트 역시 상황에 따라 겨울에 다시 공격수 보강을 검토할 예정이다. 그때까지 천팔백구십삼 년 창단의 전통 클럽인 브이에프비 슈투트가르트는 유일한 정통 스트라이커인 에르메딘 데미로비치에게 의존해야 한다. 보루시아 묀헨글라트바흐전에서 왼쪽 무릎 내측 인대가 끊어진 데니스 운다브는 시월까지 결장 예정이며 대체 자원으로는 티아고 토마스와 제이미 레벨링이 있으나 두 선수 모두 측면에서 더 강점을 보이는 유형의 선수들이다. 라면서 키커지에서는 슈투트가르트가 일월에 다시 공격수 보강을 시도를 할 것이며 오현규 선수 또한 일월 이적 시장에서 다시 이적에 나설 것이기 때문에 오현규 선수의 슈투트가르트 이적설은 끝난 것이 아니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확실히 토트넘 핫스퍼 또한 최근 랑달 콜로무아니 선수를 영입했는데 일월에 영입에 실패한 뒤 여름 이적 시장에서 다시 노려서 데려온 케이스고, 손흥민 선수의 LAFC 이적 또한 몇 년에 걸쳐서 엘에이에프씨에서 준비를 해서 데려왔던 케이스이기 때문에 축구 이적 시장에서 영입에 실패한 뒤 나중에 다시 영입을 노려서 데려가는 경우는 정말 얼마든지 있는 만큼 오현규 선수가 슈투트가르트로 이적할 가능성은 여전히 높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오현규 선수가 분데스리가로 진출하게 되면 한국 센터포워드 포지션에는 지롱댕 보르도의 황의조 선수 이후 처음으로 빅리그의 한국 센터포워드가 탄생하게 되는데, 오현규 선수가 흔들리지 않고 자신의 페이스를 유지한다면 충분히 독일 무대로 진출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과연 오현규 선수가 헹크에서 좋은 활약을 통해 더 큰 무대로 진출할 수 있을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